사랑의 콜센터 20회 탑6와 박사6와의 대결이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예능이지만 트롯맨 탑6와 현역 대선배 6와의 자존심 대결이었기 때문인데요. 예상대로 시청률이 2.3% 대폭 상승하여 20.2%로 한참 때 시청률을 회복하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20회 진행되는 동안 느낀 점은 트롯맨들의 뛰어난 저력입니다. 박사 6와의 대결을 흥미진진하게 잘 보았는데요. 시청률 급상승 이유 4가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박사 6와 선후배 간 화기애애한 분위기 연출입니다. 재미를 위해 선후배 간 1대1로 진행되기는 했지만 탑6는 선배들을 깍듯이 예의를 갖춰 대접하고 냉장고 등 경품 모두를 양보하는 파격을 보여 가창력뿐만 아니라 인성도 갖추었다는 평가를 받을 만한 행동으로 시청자들이 아주 흐뭇한 마음으로 편안하게 지켜볼 수 있었다는 게 가장 큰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둘째는 임영웅 오승근의 듀엣 최고의 1분이 아닐까입니다. 봉숭아학당에서 임영웅이 비오는 날 부른 바 있는 빗속을 둘이서라는 노래를 원곡자인 오승근과 듀엣으로 불러 또 하나의 명곡을 탄생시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듀엣곡도 머지않아 100만 뷰를 곧 예감해 봅니다. 셋째는 강진의 찐이야 노래 선곡과 멋진 퍼포먼스입니다. 강진이 대선배로서 후배곡인 찐이야를 일주일간 연습하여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것은 후배 사랑의 극치를 보여준 것으로 영탁을 비롯한 트롯맨들을 눈물바다로 만들어 감동의 무대를 선사한 것도 너무 멋지고 아름다운 무대로 장식을 해주었습니다. 넷째는 임영웅이 정통 트로트 나는 울었네를 선곡하여 부른 점입니다. 아주 옛날 흘러간 정통 트로트 곡을 선정하여 구성지게 불러 향수를 자아낸 점도 특이한 점으로 주목받았으며 임영웅의 새로운 면을 볼 수 있어 퍽 인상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대결 전에 선배 조항조가 임영웅을 이전부터 눈여겨봐왔으며 노래 잘하지, 잘생겼지, 도대체 못하는 게 뭔지 모르겠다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방송사 측의 어떤 구성이냐에 따라 출렁이는 사랑의 콜센터 시청률. 결론은 트롯맨 탑6의 능력은 무궁무진하고 탁월하니 포맷을 어떻게 꾸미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어려운 시절에 노래와 웃음으로 기쁨을 듬뿍 안겨주는 사랑의 콜센터. 목요일 밤을 애타게 기다리는 시청자들이 10명 중 2명 이상이라는 것은 트롯맨이나 시청자들의 큰 축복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5개월 동안 이렇게 높은 시청률로 사랑을 받는 프로도 근래엔 없었기에 큰 재미와 웃음을 주는 트롯맨 탑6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